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59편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9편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죄가 그들의 입에 있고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모두 죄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오만이 그들을 사로잡는 덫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저주와 거짓말만 늘어놓고 있으니 주님의 진노로 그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하나도 남김없이 멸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야곱을 다스리고 계심을 땅끝까지 알려주십시오. 그들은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대면서 성 안을 이리저리 쏘다닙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배를 채우지 못하면 밤새도록 으르렁거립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힘 되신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하나님은 내가 피할 요새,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분. 아멘. 오늘 시편의 표제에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사람을 보내어서 그의 집을 감시하고 있을 때에 다윗이 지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표제의 상황이 사무엘상 19장 11절에서 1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울이 다윗을 질투한 나머지 그를 죽이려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때 다윗의 아내 미갈이 사울의 계략을 미리 다윗에게 알려주어서 창문을 통해 몸을 피하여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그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을 겪고 있는 다윗을 생각해 보면 정말 그의 마음이 억울함으로 정말 가득 찼으리라는 생각 듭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운 사울에게 최선을 다하여 충성을 했을 뿐인데 사울의 시기함으로 말미암아 목숨을 위협받으며 쫓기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됐으니 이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다윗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것이 보통 사람들이 겪는 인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그 평생 가운데 억울한 일 당하지 않을 사람 어디에 있겠습니까? 대부분은 한두 번은, 적어도 한두 번은 억울한 일 당하며 눈물을 흘리는 밤, 잠이 안 와 뒤척이는 밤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런 억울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성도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성도가 어떻게 이 시간들을 지나가야 할까요? 우리는 오늘 이 다윗에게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싸움은 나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이 반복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건 하나님께서는 시인이 피할 요새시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요새가 되신다는 여러분 이 표현을 잘 생각해 보면요. 나를 공격하려는 적이 내 앞까지 도착하려면 하나님을 반드시 지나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즉, 저와 여러분을 공격하려는 적이 하나님과 싸워 이겨야만 저와 여러분에게 도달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런 일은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나를 해하려는 적들과 이 하나님과의 이 힘의 비교가 6절과 8절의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대면서 성안을 이리저리 쏘다닙니다. 그들은 입에 거품을 물고 입술에는 칼을 물어서 흥, 누가 들으랴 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비웃으시며 뭇 민족을 조롱하실 것입니다. 시인을 위협하는 적들을 이 시인은요, 들깨떼와 같이 비유했습니다. 여러분, 들깨떼가 얼마나 위협적입니까? 무리지어 다니면 우리 무서워서 피해 다녀야 됩니다. 게다가 이 들깨떼는 입에 거품을 물고 있듯이 사납다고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술에 칼을 물고 있어서 누구에게든지 상처를 입힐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들깨떼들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들깨떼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반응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가소롭다는 반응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비웃으시며, 시인을 위협하는 적들은 사납고 누구에게든 해를 입힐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지닌 듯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요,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시인의 고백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신다는 겁니다. 이 들깨떼들이 그래서 나에게 오려면 내 능력 되시고 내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을 거쳐서 와야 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들깨떼와 하나님과의 이 싸움, 사실 싸움조차 되지 않는다. 그것이 시인이 믿고 바라보고 있는 바입니다.
우리를 억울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해하려는 사람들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 기억하셔야 될 거는요, 이건 나의 싸움이 아니라는 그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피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면 이 싸움은요, 악한 자들과 하나님의 싸움이 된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가 되시면요, 적들은 그 요새를 넘어와야 합니다. 그 요새를 뚫고 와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요새가 적들과 먼저 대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신뢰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라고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성도의 여러분 싸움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믿는 싸움이다 라는 겁니다. 시인은 두 번이나 다른 표현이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에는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영접하려고 오실 것이니 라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신뢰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이 나타나 있고요. 16절의 말씀에는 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라고 시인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표현합니다. 자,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 중에 이 14절과 16절의 말씀은요, 밤에 일어나는 일과 아침에 일어나는 일을 비교하면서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에 대한 시인의 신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면 들개떼들이 위협을 하려는 때는 늘 어떤 때냐면요, 저녁만 되면입니다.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성안을 이리저리 위협적으로 다니는 들개떼들입니다. 어디 먹을 것이 없나 저녁만 되면 두루다니면서 마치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이리저리 두루다니듯 그렇게 두루다니면서 성 안을 배회합니다. 그런데 결론은 무엇이냐면요, 아침마다 시인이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저녁에 아침이 되기까지 들개떼들이요, 어떤 소득도 얻지 못하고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요새로 삼은 성도는 그래서 어떤 삶을 누리는가? 아침마다 자신을 신실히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 삶을 누린다라는 겁니다. 성도의 싸움은 그러므로 나를 억울하게 만들고 해하려는 여러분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성도의 싸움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싸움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아침마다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찬양하겠다는 결단의 싸움이라는 것이죠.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에 성도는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찾아오는 들개떼들의 울음소리와 으르렁거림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은 무엇이냐면 이 들개떼와 싸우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신뢰함으로 내가 내일 떠오르는 아침 햇살을 맞이하게 되리라는 것을 믿는 그 싸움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진짜 싸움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로마서 8장 35, 38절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도 바울의 이 확신에 찬 목소리를 듣고 있노라면 그 순간에 우리 얼마나 힘이 납니까? 그런데요, 정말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는다는 이 고백을 진실로 진실로 신뢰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후배들에게 자신의 확신을 고백하고 있어요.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당하는 싸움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는 자신을 괴롭게 만드는 사람들과 싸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드는 우리 안에 다른 적들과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아침에 시인과 같이 한결같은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로마서 8장 35, 38절에 사도 바울의 확신을 읽을 때마다 힘을 얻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나 또한 그 확신 속에 거하는 싸움을 싸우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시인과 같이 우리 또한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마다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 안고 있음을 경험하고 그것으로 용기와 담력을 얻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시인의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담력과 용기의 근원이 나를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에 있었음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를 이유 없이 해하려는 사람들을 분명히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싸움은 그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한결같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 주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의 싸움, 신뢰의 싸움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시인과 같이 아침마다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내가 있음을 확인받게 하시고 그것으로 용기와 담력을 얻어 세상 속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영을 깨워 주신 것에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